잊지 마라. 여러분, 여러분 왜 닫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잠깐만.
그만 좀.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왕왕 생겼습니다.
왕왕민트TV 민트예요. 시작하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
빨리 들어갈게요.
아, 지금 잠깐만. 이거 어떻게, 여러분 잠시만요. 네, 여러분 제가
들어가는 중이에요. 들어가는.
방송을 했는데 제가 튕겨가지고 그렇게 됐네요. 아씨, 나 이제 안 떨어진다.
튕겼.
네, 여러분 저랑 포포젤리 상의해가지고
애기풍이, 됐다.
제가 먼저 하기로 했는데 지금 왜 비가 오지?
응? 이상하게 누른 것 같은데.
그쳐요, 포포젤리님.
에?
저랑 님이랑 상의해가지고 같이 하기로 했죠, 엄마야. 네. 제가 먼저 하기로 했죠?
네, 님 먼저 하시라고요.
네, 그럼 뽑을게요.
어우, 렉 걸려! 어우, 렉 걸려! 어우, 렉 걸려! 됐다. 맵이 또한이 느리네?
뽑을게요.
하세요.
몇이냐? 아, 3. 잠깐만요.
이렇게. 자, 저 뽑는다.
아니, 잠깐, 둘.
야, 깨 뽑는 거 알지?
잠깐만.
하나, 둘, 둘.
잠깐만. 몇 개 나왔어?
두 개 뽑았나? 잠시만. 혹시 6 두 개? 아, 아직 두 개 아니다. 잠시만. 예! 과연! 11지! 야, 나 10이다, 10이다, 10이다.
어?
10이라고.
왜?
1,
3.
2, 3, 4, 5,
근데 여기 살게요.
7, 8, 9, 10, 11, 12.
저 잠깐만요.
야, 꽝 좋아, 꽝 좋아. 아무것도 없어, 여기. 예, 내가 지나갔어.
잠깐만요. 살 때 뭐라 한 게 남에 걸려. 저 한 개 뺄게요. 저기 한 개 뺄 때 있잖아요. 한 개 뺄 때는 그 아이템 창 있지?
네.
거기 안 보이게 하는 거야. 안 보이게.
뭘요?
모래를.
뭐랑 뭐해?
내가 한 개를 이렇게 딱 했다? 한 개를 버렸으면, 아이고. 한 개를 버렸으면 이렇게 해놓고,
건물 짓는 곳에다가 왜 버리세요?
아직 안 버렸어요.
살 때 모래 내는 거 뒤에 딱 있잖아요. 아니면 그걸 나눠가지고 한 개로 나눠가지고 붙이는 방법도 있는데.
하고 있잖아, 지금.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것만 꺼내요, 여러분. 그 다음에 여기 설치한 다음에 없으면 되잖아요. 거참 요상한 사람일세. 자, 여러분, 그럼 저는, 자, 이거 유리 넣어놓고 와야 돼요. 유리 넣으세요.
넣었어요, 이미.
넣어놓고 가는 거 잊지 마세요.
아! 아이씨. 야, 한 개.
야, 빨리 넣어.
아까, 여기다, 야, 월급 거기 닫는 데다가, 아이고.
빨리. 자, 너 뽑아, 뽑아, 뽑아.
잠깐만, 여기 아니야.
왜? 여러분, 그리고 그거 아세요? 여기 천안이 있어요. 여기 있다. 여러분, 저의 고향 천안이.
전 서울이에요.
원래 내가 태어난 데는 천안인데, 아산인데.
저는 서울에 살아가지고 서울에서 살았어요.
서울이 맨 마지막에 있어요. 서울 큰 멸치를 필요 없습니다. 자, 뽑으세요.
기다려보세요. 저 한 개 지울게요, 그러면. 한 개 어떻게 지우지, 그럼?
지금 그 블럭 있잖아.
약간, 그냥, 그럼, 월급 받는데, 그냥, 월급 받는데, 야, 월급 받는데, 저장해놔. 저장해놔.
네.
그리고 한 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저 먼저 굴릴게요, 그냥. 그럼 나 먼저 굴린다. 1, 2, 3, 4, 5, 6, 7, 8, 9,
야! 한 개 뺀다? 됐다.
9, 9의 반의 반, 9의 반의 반의 반, 10의 반의 반의 반, 10의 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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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야, 언제 와?
기다려봐.
여러분, 여기 도쿄 있어, 도쿄. 아, 도쿄 잘하면 짱이에요. 아, 언제 오세요?
아니, 너 거기 왜 뒤에 있냐?
빨리 갑시다. 빨리 뽑으세요! 왜 스피드가 없어, 스피드.
알았어요.
자, 뽑으세요.
멈출게요.
두 번. 하나,
하나,
둘.
둘, 오.
비켜, 비켜, 비켜. 자, 저 주사위 올립니다.
잠깐만, 잠깐만요. 저기, 이거
하나, 둘! 다 다른 겁니다. 자, 5, 6, 11칸, 나이스. 아, 무조건 10 넘네요.
잠깐만.
저 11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11이니까. 자, 1, 2, 3, 4, 5, 6, 7, 8, 9, 10, 11.
여기다! 살게요.
야, 벌써 반을 돌았어요? 야, 상파울로네?
너 계속 6걸, 너가 빼는 거 아니야?
야, 모래 3개 낸다. 모래 3개 낸다.
야, 너 있잖아. 버튼 소리가 안 나오거든?
미안한데 네가 소리를 꺼는 게 아닐까?
나 소리 엄청 크게 났거든?
나 근데 돈 이거 3개 버립니다. 이거 돈 냈으니까 이제 여기다가 건물을 지어야 되겠군.
뭐야, 갑자기 공기 왜 울려?
여기는 내 구역이도다. 지나갈 때 돈은 보이게 해야 되겠다.
여기는 내 구역.
야, 그리고 너 있잖아. 에메랄드 그 설치해놔야 돼.
설치해놨어, 여기. 어?
나 뽑을게.
자, 네 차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맞다. 나 뭐 부시고 와야지. 야, 너랑 나랑 딱 하는 거 땅 차이다. 하는 거 땅. 야, 나 이거 넣어놔야지.
다 6한 개가 없어.
응? 6이랑, 나 지금 6이랑 5 있어.
어, 그래? 어, 그래? 어. 야, 뽑을게. 빨리 넣어.
자, 너 뽑아. 9번. 야, 나 끝날 것 같아.
아.
누가 먼저, 여러분, 한 판 할 거예요, 한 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가 가고서 해, 내가 가고서.
누가 먼저 죽느냐예요. 하나, 둘. 오, 다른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1, 아, 5네요. 5칸. 괜찮아요. 전 초록색이니까.
하나, 둘, 세 개.
5칸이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잠깐만.
아, 아까비. 잠시만, 여기 어디야? 야, 야, 나 산다. 건물 지어놔, 일단.
야, 나 두 개 냈어.
<laughs>
나 두 개 뺄게.
자, 모래 3개 버릴게요.
야, 한 개만 하는 거야. 한 개만 설치하는 건데.
아니야, 더 해도 돼, 땅은. 자, 나 3개 버린다, 3개 버린다.
나 두 개 버릴게. 야, 여기다 버려야지. 어디다 버려.
나? 걷다 안 버리고 그냥 인맹창에서 버렸어.
괜찮게 너? 오케이? 너? 괜찮아.
자, 니 차례. 자, 저 지금 건물 2개 샀어요.
잠깐만요. 잠깐만.
아, 맞다. 유리 안 넣어놨다. 이거 모두에만 버리야, 동생아. 응. 너 지금 어디야?
잠깐만, 나 전송해놨으니까 가고 있는데 내가 거기에 전송을 안 해놨네. 생각해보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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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내가
어디가 님 댁이에요? 님 댁이 아주 여긴 것 같은데? 여기 아니야, 여기? 여기. 카이로 아니에요?
빨리 너 거 넣어.
야, 근데 잠시만. 천둥이 비를 지배하는 자!
근데 천둥이 왜 치는 거야?
몰라? 비를 지배하는 자다, 나는요.
잠깐만요. 야, 나 가고서 이동하고서, 이동하고서. 내가 어디니?
너 어디야? 나 지금 초록색 구간인데, 깐족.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나 19번 나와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날 죽어야지.
여기다. 아, 또 모래 두 개야.
야, 한 칸만, 야, 1 나오면 대박인데, 이거. 아, 야, 진짜 콜롬비아 짱 좋아. 야, 콜롬비아로 그냥.
아, 야, 나 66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저기 서울로 가. 와우.
아,
야, 너와 나는 하는 거 짱 차이란다?
난 65 나왔어, 65.
내가 지금까지 산 데에다가 돈 넣어놔야지. 빨리 와요. 자, 이제 굴립시다, 룰렛. 누나 차례지.
원래
아니야, 그 차례야. 그는 뭐야? 자, 유민님 나와 계시고요.
한다.
두 번 뽑으셨으니까.
잠깐만요. 저거 가고서 뽑으세요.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9,
아, 잠깐만. 잠깐만, 다시 할게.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와! 나 너 걸릴 뻔했. 너한테 걸릴 뻔했네.
일곱, 여덟, 일곱.
야, 나랑 너랑 진짜 여기 봐봐.
저기요, 죄송한데 저 뉴욕 갔거든요. 아, 뉴욕 옆에가 천안이야. 으.
키키키키키.
야, 여기 얼마냐? 여기 4개지? 산다. 하나,
잠깐만, 여긴 세 개지. 잠깐만, 너 어디야?
산다, 나 진짜 산다.
잠깐만, 너 거기? 잠깐만.
4개 버려.
잠깐만.
나 지금 덜 남았어. 아, 여기 건물 지어야지. 룰룰루.
나는 세 개를 빼야 돼. 나 간다.
그러면은, 뭐로 건물 지어? 무슨 뜻으로? 아니야? 야, 나와 하늘과 땅 차이. 잠시만, 옆 동네 이사 오셨어요. 여기 어디야? 여기 어느 나라야? 야, 시드니. 아, 나 시드니 작년에 놀러 갔는데. 나 여기 상파울루.
아니야.
야, 나는 3회, 나 3회 걸 샀는데, 나 호주에서 시드니 갔어?
호주야. 호주잖아. 호주잖아.
자, 뽑읍시다. 나 5랑 4 넣어야 돼.
그럼 왜 이렇게 멀리 갔어?
나 완전 몰라. 야, 코앞에 딱 두 칸만 가면 끝이다. 야, 세 칸만 가면 끝이다, 야. 야, 내가 이기기 직전이다, 야.
왜?
<laughs>
나 뽑을게.
잠시만요. 제가 숫자를 안 넣었거든요. 죄송한데.
빨리 넣어.
네, 뽑으세요. 야, 나랑 하늘과 땅 차이 보이니, 동생아.
하나만
유민님, 여기 하늘과 땅 차이예요.
잠깐만, 잠깐만. 야, 나 하고서 옮겨.
샀는데.
하나, 둘, 하나, 둘, 셋. 우와!
7. 나 7 나왔거든요. 1, 2, 3, 4, 5, 6, 7. 야, 너 넘었다, 야. 야, 만일 나 산다, 1이야. 어우, 개꿀. 짱 싸요.
너 월급 받았니, 근데?
월급? 거기 안 지나가지고 월급 아직 안 받았는데.
월급 받아야지.
월급 내놔.
아, 너가 가져가.
어디 있는지.
여기 내 옆에.
네 옆에 똥이야?
야, 나 진짜 대박이다. 지금 한 번 돌았어.
월급은 어디에서 가져가?
야, 나 한 번 돌았다.
월급은 어디에서 주고?
나 클락
월급은 어디에서 가져가?
3이고 이거 5고 이거 5니까.
5랑 5랑 넣으면 어떻게 돼?
자, 그럼 월급 받으러 가겠습니다. 월급 얼마예요?
5개, 모래 5개. 야, 한 거다.
자, 여기서 됐고. 야, 돈이랑 모래랑 안 합쳐지잖아. 그럼 9개 빼고 9개를 받으면 되겠지. 그러면 7, 그 다음에 여기다가 쑥 해가지고. 아, 9 있었으니까 이거 빼고.
뽑으러 가자. 아우, 렉, 어우, 렉, 어우, 렉, 어우, 렉. 유리 넣었지, 너?
어?
유리 넣었지?
야, 나 지금 14개야, 지금 돈. 아주 넉넉해, 아주 넉넉해. 야, 나 지금 한 번 돌았다, 한 번 더 돌았다.
잠깐만. 하나, 둘.
여러분, 제가 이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도쿄가.
야, 나 망했다.
하나, 둘, 셋.
16분 찍었다.
네. 뭐야?
지우고 다시 찍기.
아, 꽝!
왜 지워? 나 이거 넘었어.
나 꽝이야. 근데 나 근데 월급 좀 받을게.
여러분, 안녕하세요. 포포도 젤리고요. 지금 이거 부루마블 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이거 안 찍고 있었어요. 제가 한 바퀴 돌았거든요. 저만 한 바퀴 돌았고 저분은 아직 한 번도 못 돌았어요. 지금 제 옆 동네에만 살고 계시거든요. 이분이. <laughs> 옆 동네야.
<laughs>
아, 시드니 걸렸어. 아, 시드니 좋은데. 근데 어차피 이 옆 동네랑 가격 똑같죠? 여러분, 도쿄 짱이에요. 짱.
나 근데 진짜 한 칸만 걸려. 나 두 칸만 걸렸어도 도쿄인데.
아, 나 한 판 돌았거든.
그냥 가는데 다 사.
저 지금 여기에요.
나 꽝 여기야.
아, 여러분, 가는데 다 사겠습니다, 저.
그냥 가는데 다 사.
아, 돈도 있겠다, 뭐, 씨. 아까 전에 월급 받아서 14개. 예! 이 기세를 몰아서 이겨버리겠습니다. 자, 돌립시다, 돌립시다, 돌립시다.
잠깐만요. 저 5개 안 가져갔어요. 야, 그냥 돈이라고 하지 말고.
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야, 돈이라고 하지 마. 그냥 모래라고 해.
모래가 돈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에메랄드가 이게 건물이 있고, 이거 다이아, 곡괭이 필요 없어요. 크레이티예요.
네.
크레이티예요.
아, 잠깐만. 나 가서 뽑을게.
네, 빨랑 뽑아요. 두 번 뽑는 거 아시죠? 여러분, 제가 처음에 엄청나게 운이 좋아가지고 제가 한 번에 되게 노란색 같습니다. 아, 5, 5, 2개 나오고 12야.